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섭 대표노조의 어떤 교섭에 대해서 아주 의미 있는 중요한 판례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수노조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노동조합 사이의 차별입니다. 그래서 이 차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법은 공정대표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최근에 개별교섭할 때의 차별을 해결하기 위해서 중립 의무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교섭 대표노조랑 교섭을 하고 있을 경우에도 중립 유지 의무를 인정할 수 있는 것인지, 자, 이게 다퉈진 그런 사건이 하나 생겼습니다. 중요한 판례죠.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회사에 노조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기업 노조가 있고요. 하나가 산별노조의 기업별 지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별 지부와 사용자가 통상임금 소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2노조가 통상임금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대표노조는 이제 이 지회가 아닙니다. 기업별 노조가 대표노조예요. 이 대표노조가 되어서 지금 개별 교섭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대표노조가 지금 이 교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대표노조랑 사용자랑 교섭을 해서 단협을 체결했습니다. 단협의 내용이 통상임금 소송에 참여하지 않으면은 한 사람당 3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단협을 체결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통상임금 소송을 하고 있는 분들은 취하를 하게 되면, 혹은 이제 안 하고 있는 분들은 소송을 제기하지 않게 되면은 한 사람당 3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이런 단협을 체결한 거죠. 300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니죠. 많은 돈입니다. 그래서 이걸 체결한 다음에 통상임금 소송을 하고 있던 제2노조의 조합원들이 상당수가 탈퇴를 했어요. 자, 소를 취하면서 탈퇴를 한 거죠. 뭐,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노조 입장에서는, 이거 지배개입이다. 혹은 뭐 불이익 취급이다. 이걸 이제 다투게 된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창구 단일화 절차에서도 사용자가 중립 의무를 부담하는 것인지 이게 다퉈진 그런 사건이에요. 원래 창구 단일화를 한 경우에는 공정대표 의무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경우에는 이 통상임금 소송에 참여하지 않게 되면은 300만 원 지급하겠다. 이 내용은 중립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특수한 어떤 노조를 위한 기준이 아닌 거죠. 중립적인 기준을 내세웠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립적인 의무를 위반한 거 아니냐, 이게 다퉈진 그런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과연 부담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한 판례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정할까요? 사실은 이게 대법원에서는 이유를 제시 안 했어요. 그냥 원심 판결을 그대로 인용을 했는데, 원심 판결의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그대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뭔가 하면은 조건을 제시한 거예요. 이게 대표노조하고 사용자랑 교섭을 하고 단협을 체결했는데 각 노동조합에 다른 조건이 아니고요. 동일한 내용의 조건을 제시한 겁니다. 자, 이 케이스도 그렇죠, 그죠? 동일한 조건의 내용이에요. 내용의 조건입니다. 이제 통상임금 소송을 하지 않으면은 300만 원 지급하겠습니다. 이건 같은 조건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그 내용이 합리적이다, 그리고 합목적적이다, 그러면은 이건 부당노동행위가 아닙니다. 이게 판례의 구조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예외적으로 이 조건 자체가 이제 제2노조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 전제 조건인 겁니다. 이 조건 자체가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전제 조건이 합리적이고 합목적적이라고 평가할 수가 없다. 자, 이런 경우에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노조나 조합원의 불이익을 초래했다고 인정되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이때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사용자의 중립유지 의무 위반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때 중립유지 의무는 개별 교섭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대표 노조하고 교섭을 할 때도 조건을 내세워서 전제 조건이 합리적이고 합목적적이지 않다, 이런 경우에는 중립유지 의무 위반으로 보겠습니다. 이런 판례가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그러면 이 경우에 중립유지 의무 위반으로서 분호가 되는 것인지, 자, 어떻게 판단할까요? 이 전제 조건의 합리성, 얼마나 합리적인 조건인 거냐. 자, 이 근로조건과의 연관성, 그 다음에 이 조건이 노조에 미치는 영향, 어떤 그런 사정들, 교섭 과정들, 사용자의 태도들, 이런 것들을 종합 고려해서 판단하겠습니다. 이게 판례 입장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까는 통상임금 소송을 하고 있는 노조란 말이에요. 제2노조는요. 그래서 전조건이 합리적이지 않죠. 그 300만 원은 또 근로조건과의 연관성이 강하죠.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영향이 상당히 크죠. 그죠? 조합원이 탈퇴하는 그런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이 전제 조건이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해서 불허가 될 수 있다. 그런 판결이 나온 겁니다. 자, 판례의 결론을 볼까요? 자, 이렇게 본 겁니다. 통상임금에 대한 부제소, 이제 이 내용을 이제 어떤 임금의 어떤 금품의 수급 조건을 한 거예요. 자, 이 내용들은 합리적이지 않다. 이게 왜냐하면 제2노조 입장에서는 통상임금 소송을 하고 있고요. 이걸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이런 조건을 내세운 겁니다. 이런 경우는 불이익 취급 혹은 지배개입의 분호가 될 수 있고, 이제 조합원들에 대해서는 불법 행위를 구성한다. 이런 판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판례의 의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판례는 뭐 가장 중요한 의의는 이제 원래는 중립 유지 의무라고 하는 것이 개별교섭하에서 인정되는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게 대표노조와의 교섭을 통해서도 중립 유무를 위반했다, 이런 판단을 한 거죠. 자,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전제조건에서 차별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제조건에서의 차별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해서 중립 유지 의무를 이제 교섭 대표노조와 사용자가 교섭을 하고 있을 때도 이제 도입한 그런 판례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내용들은 중요한 문제긴 해요. 이게 간접 차별하고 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대표노조랑 교섭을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 조건을 가지고 간접 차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차별의 방식도 분으로 인정된 그런 아주 중요한 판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 판례에 대해서는 평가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걸 긍정하는 견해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경우에는 사실상 조합에 대한 차별 사건은 공동대표 위반으로서 지금까지 다뤄왔습니다. 특히나 대표노조가 있는 경우에 이건 공동대표 위반의 문제, 노동위원회 가서 여기에 대한 이제 시정을 신청하는 구조였거든요. 자, 그런데 이 판결은 이제 사용자의 중립 유지 의무 위반을 이제 끌어들였고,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이제 노동위원회에 이제 가지 않고서도 법원에 의해서 사법적 구제를 가능하게 하는 이런 길을 열었다는 점에서 뭐 의미가 있다, 이런 평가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중립유지 의무 위반을 반드시 개별 교섭에서만 이제 끌어들일 필요가 없는 거다, 의미가 있는 판례인 거다, 이런 평가 견해가 있는 거죠. 자, 하지만 반대하는 견해도 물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분명히 규정을 볼 때는 대표노조가 있을 때는 공동대표 의무, 그 다음에 개별 교섭을 할 때는 중립유지 의무, 이걸 지금 명시를 하고 있어요. 현재 2조 노동조합법 2조 29조 2 2항을 보게 되면 중립유지 의무가 이제 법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구분되는 건데 이 경우에 굳이 대표노조랑 교섭을 할 때도 전제 조건에서의 차별이라고 하는 중립유지 의무 판단 기준을 적용한 것, 이건 좀 뭔가 착각한 것 같다. 이제 중립유지 의무는 개별 교섭 단계에서 필요한 것들인데 왜 대표노조랑 교섭을 할 때도 이런 의무를 끌어들였을까? 부정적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간접 차별의 문제는 공정대표 위반의 문제로 해결을 해야지 이제 억지로 중립 유지 의무 위반을 끌어들여서는 안 된다, 이런 비판도 물론 있습니다. 어쨌든 이에 대한 판례가 하나 등장했고, 여기에 대한 의의, 그 다음에 긍정하는 견해, 부정하는 견해 입장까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